혹시 거울 앞에 서서 지금의 내 모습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본 마지막 순간이 언제였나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기대하는 삶, 사회가 정해놓은 그럴듯한 성공의 기준이 아닌 진정으로 나의 영혼이 공명하고 가슴 뛰게 하는 바로 그 삶 말입니다. 현대 심리학의 가장 위대한 거장 중 한 명인 칼 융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가르침 하나를 남겼습니다. 바로 주변의 모든 것이 나를 다른 방향으로 밀어낼 때조차 온전히 자기 자신을 선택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교묘하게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끝없는 일상과 타인의 기대, 그리고 피할 수 없어 보이는 의무의 족쇄에 우리를 가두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우리는 외부의 요구에 휩싸입니다. 직장, 가족, 사회적 책임과 규범들이 끊임없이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 심지어 어떤 모습이 성공한 삶인지를 규정하려 듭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 타인의 시선과 체면이라는 보이지 않는 압박이 더욱 크게 느껴지기도 하죠. 우리는 끊임없이 눈치를 보며 공동체 안에서 나의 역할에만 충실하도록 요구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많은 이들이 외면하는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자기 자신보다 타인을 우선시할 때마다 당신은 내면의 자신에게 너는 중요하지 않아라는 침묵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필요와 욕망, 그리고 내면의 진실은 부차적인 것이라고 스스로 낙인 찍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 깊은 곳에서 당신을 더 진실하고 충만한 삶으로 이끌기 위해 끊임없이 속삭이는 그 고요한 목소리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칼 융은 무의식과의 연결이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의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목소리를 억누르고 외면하며 그 신호를 무시하기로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마주하는 것이 때로는 고통스럽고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낄 때 경험하는 그 불편함, 그 막연한 불안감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당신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변화라는 생각만으로도 두려움이 밀려올지라도 무언가를 바꿔야 할 때가 왔음을 알려주는 내면의 간절한 외침인 것입니다.
자, 잠시 시간을 내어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최근에 내린 결정들 중 얼마나 많은 것들이 진정한 나 자신에게서 비롯되었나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결정이 두려움에서 비롯되었나요? 타인을 실망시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불편함에 대한 두려움, 혹은 익숙한 것들과 헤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말입니다. 융은 우리에게 이 질문을 깊이 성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보편적인 진리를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내면의 진실의 뿌리를 두지 않은 결정은 혼돈과 단절만을 낳을 뿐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서 멀어질수록 당신은 더욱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타인을 거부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으로 살거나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 당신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먼저 당신 자신이 스스로와 평화로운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깊이 탐구했던 자기애의 기본 원칙입니다. 자기애는 사치가 아니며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변명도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의미 있고 진정한 관계가 세워지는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텅 빈 그릇으로는 다른 누구의 잔도 채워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우선순위에 두기로 선택할 때 당신의 에너지에는 심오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은 당신의 진정한 본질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과 상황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마치 우주가 진실되게 살고자 하는 당신의 결정에 응답하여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씻어내고 당신의 성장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당신의 그림자와 마주해야만 합니다. 당신이 외면하고 억압하고 두려워했던 당신 자신의 일부 말입니다. 융은 그림자를 우리 정신에 숨겨진 측면, 즉 우리 자신에 대해 인정하고 싶지 않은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신의 그림자를 마주하는 것은 분명 불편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바로 이 대면 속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그림자를 통합할 때, 즉 그것과 싸우기를 멈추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때, 당신은 상상조차 못했던 내면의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통합의 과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용기, 인내, 그리고 자신을 이해하려는 흔들리지 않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당신이 얻는 것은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소중합니다. 당신은 명료함을 얻게 됩니다. 한때 당신이 믿었던 환상 너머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당신은 목적을 얻게 됩니다. 당신의 삶에 새로운 방향성과 의미를 부여하는 감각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그 어떤 외부의 혼돈도 흔들 수 없는 깊고 고요한 평온함입니다. 당신은 죄책감이나 두려움 없이 타인의 판단을 걱정하지 않고 당신과 맞지 않는 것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있는 그대로 존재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 당신은 궁금할 것입니다. 이 여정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그 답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바로 당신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에서 시작하십시오. 불편함, 불확실성 또는 감정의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의 무의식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가? 융이 말했듯이 당신이 외부에서 찾고 있는 해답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저 귀 기울일 용기와 그에 따라 행동할 결단력뿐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우리의 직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특히 그 직관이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것에 도전하는 길로 우리를 이끌 때 더욱 그렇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붙잡고 있는 관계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지만 떠나기는 불가능해 보이는 직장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단지 그것이 옳은 일처럼 보였기 때문에 쫓아왔던 꿈일 수도 있습니다. 융은 이러한 신호들을 무시하는 것은 강인함의 증거가 아니라 우리 본질에 대한 부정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선택한다는 것은 더 이상 당신과 공명하지 않는 것들을 기꺼이 놓아줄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에 매달립니다. 변화는 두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악마보다 아는 악마가 낫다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융은 변화를 끝이 아니라 더 진정한 나 자신으로 나아가는 통로, 새로운 문으로 보도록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데도 당신이 붙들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관계, 신념, 혹은 습관을 단지 두렵다는 이유만으로 유지하고 있나요? 특정 사람이나 상황을 놓아버리는 것이 상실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상실은 더 이상 의미 없는 것을 붙잡기 위해 당신의 내면의 평화를 희생할 때 일어납니다. 선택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지금 당장 당신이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나는 진정으로 나 자신을 선택할 준비가 되었는가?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에 대한 심오한 사랑과 깊은 존중의 행위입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사회는 우리에게 자신을 우선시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며 우리의 필요를 먼저 챙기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신이라고 믿도록 길들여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마침내 의식적으로 자신을 선택하기로 결정할 때 진정으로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시야를 가리고 있던 안개가 걷히기 시작하고 아주 오랜만에 처음으로 모든 것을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지지하는 사람들은 당신 곁에 남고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기만 했던 사람들, 당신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사람들은 서서히 멀어져 갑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내면 세계와 외부 현실 사이의 조화, 즉 내적 변화가 외부로 반영된 직접적인 결과입니다. 칼 융은 이것을 동시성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그리고 당신의 삶에 펼쳐지는 상황들 사이의 신비로우면서도 부인할 수 없는 연결고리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진실과 조화를 이루며 살기 시작할 때 당신의 외부 세계는 그 변화를 반영하여 재편됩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의 진정성에 응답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느끼는 것, 즉 자기 자신에 대한 완전한 정직함을 요구합니다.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단지 과감한 결정을 내리거나 확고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당신의 과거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진정한 당신의 모습이 아닌 선택들을 해왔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당신 자신의 안녕을 희생하며 그들이 당신의 경계를 넘어서도록 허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타인을 실망시키는 것이 두려워 거절했어야 할 일에 예라고 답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이 자신을 비난할 이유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이것은 배우고 재조정하고 앞으로 나아갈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이며 초대장입니다. 진정성은 목적지가 아니라 끊임없는 여정입니다. 그것은 배우고 진화하며 가장 진실한 버전의 당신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길 위에서 당신은 저항에 부딪힐 것입니다. 스스로를 의심하는 순간들, 오래된 습관이 당신을 다시 부르며 익숙하다는 이유만으로 예전의 패턴으로 돌아가도록 유혹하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성장은 결코 당신의 안전지대 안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장 심오한 변화는 당신이 감히 익숙한 것을 넘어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디딜 때 일어납니다. 세상은 당신이 자신을 선택하기로 한 결정을 항상 이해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당신을 비난하고 당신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며 심지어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당신에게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네, 이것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신을 선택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외부의 인정을 갈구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의 가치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의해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어떻게 믿는지에 의해 정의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당신 주변의 사람들과 단절하거나 고립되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선택할 때 당신의 관계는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진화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인정을 쫓지 않고 진정한 연결을 추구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얕은 관계에 안주하지 않고 당신의 영혼에 영양분을 주는 관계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당신은 아름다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올바른 사람들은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필요로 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소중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진정성 있는 삶을 살기 시작하면 주변 세계가 변형됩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속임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 사이의 강력한 상호작용입니다. 융은 우리의 정신이 어떻게 우리의 내적 상태를 외부 세계에 투사하는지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내적 갈등 속에서 산다면 당신은 외부적 갈등을 끌어들일 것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거부한다면 당신은 다양한 형태로 거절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자신을 선택하고 당신이 누구인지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포용한다면 당신 주변의 사람들과 상황들 또한 변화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인내와 헌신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때로는 뒷걸음질 치는 것처럼 느껴지는 날도 있을 것이고, 오래된 경향이 다시 고개를 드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 진정한 시험이 있습니다. 불편하게 느껴질 때조차, 외롭게 느껴질 때조차 자신을 선택하겠다는 결정을 굳건히 지킬 수 있는 당신의 능력 말입니다. 세상은 희생을 미화하지만 그 대가는 무엇일까요? 우리 자신의 안녕을 희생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바치는 것이 고귀하게 여겨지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텅 빈 잔으로 무엇을 따를 수 있을까요? 우리 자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너무 많이 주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자신을 선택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입니다. 오직 당신이 온전할 때, 당신의 진실과 일치할 때, 당신은 고갈이 아닌 풍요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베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감히 자신을 선택하십시오. 단 한 번이 아니라 매일, 큰 순간뿐만 아니라 가장 작은 결정들 속에서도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당신의 진실을 존중하기로 결정할 때 우주는 당신의 편이 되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올바른 기회들이 힘들이지 않고 찾아오고 완벽한 순간에 올바른 사람들이 나타나며 모든 것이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방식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장애물이 없는 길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실 가장 큰 도전 중 일부는 바로 당신이 자신을 선택하기로 결정했을 때 발생합니다.
마치 세상이 당신의 헌신을 시험하려는 것처럼 저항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신의 진정한 힘이 발휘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결정을 재확인할 때마다, 외부의 요구보다 내면의 평화를 우선시할 때마다 당신은 진정한 자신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확실성이 스며들 때조차 굳건히 버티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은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선택하는 것이 처음에는 외로운 행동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당신의 길을 지지하고 축하하며 함께 걸어갈 올바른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길을 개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지점에 도달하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영원히 바뀝니다. 인생은 더 이상 끝없는 투쟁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한때 벅차게 느껴졌던 결정들은 이제 명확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더 이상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않는 평화감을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융이 가르쳤듯이 진정한 평화는 오직 내면에서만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내면의 평화는 당신의 필요를 존중하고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며 당신의 가치와 완전히 일치하는 삶을 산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개인적인 선물을 넘어 당신이 세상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성 있게 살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당신의 용기는 자신의 길을 아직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 빛의 등대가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모든 것을 놓아버린다면 당신의 삶이 어떨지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관계, 당신의 영혼과 공명하지 않는 약속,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지 않았던 기대들을 놓아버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당신이 경험할 수 있는 자유, 가벼움, 그리고 명료함을 그려보세요. 이것은 이룰 수 없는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있는 현실적인 가능성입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자신을 선택하려는 의지뿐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우리가 우리 자신 밖에서 무언가를 찾는 것을 멈추고 항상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을 발견하는 순간 시작된다는 심오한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해방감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이 당신의 어깨에서 내려져 아주 오랜만에 처음으로 온전히, 깊게, 자유롭게 숨을 쉴 수 있게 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삶을 형성해온 외부의 압력뿐만 아니라 당신을 가로막아온 내면의 두려움, 의심, 그리고 제한적인 신념들과도 맞서야 합니다. 내가 충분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면 어떡하지? 라고 속삭이는 내면의 목소리는 당신의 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과거 경험의 메아리일 뿐입니다. 당신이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할 때마다 당신은 그 제한적인 믿음들을 하나씩 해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정은 결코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강하고 힘이 넘치며 자신과 완전히 조화를 이룬다고 느끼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의심이 스며들고 불확실성이 시야를 가리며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심의 순간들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과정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융은 그것들을 자신과의 연결을 심화시키고 성찰하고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보았습니다. 아마도 책 한 권, 대화 한 토막, 혹은 바로 지금 이 이야기처럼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바로 그 순간에 당신에게 닿는 무언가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우주의 신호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계속 선택하는 한 당신은 진정으로 살 가치가 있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타협 없이 당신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은 무엇일까요? 지금이 바로 당신이 방금 들은 모든 것을 성찰할 순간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삶의 어떤 측면이 진정한 나와 진정으로 일치하는가? 더 큰 진정성으로 살기 위해 나는 무엇을 놓아줄 수 있는가? 내가 항상 되어야만 했던 사람이 되는 것을 무엇이 가로막고 있는가? 모든 작은 발걸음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진정한 자신을 위해 내리는 모든 단 하나의 선택이 승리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이 빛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답을 찾고 있는 누군가, 자신만의 도전에 직면한 누군가, 바로 이 명료함의 순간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이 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영향력을 상상해 보세요.
진정성, 용기, 그리고 자기 수용의 자리에서 살기로 헌신한 개인들의 공동체를 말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움직인 이야기는 무엇이었나요? 당신의 진정한 본질을 존중하기 위해, 오늘 당신 자신을 선택하기 위해 어떤 발걸음을 내디딜 의향이 있으신가요? 당신이 나누는 모든 한마디는 같은 여정 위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자기 발견의 여정에서 당신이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한다면 이 성찰의 메시지를 세상 모든 구석, 스스로가 누구인지 선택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야 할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자기 발견을 향한 공동의 여정의 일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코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변화는 당신에게서 시작되며 세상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포용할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간절히 필요로 합니다. 진정한 삶은 당신이 자신을 선택하기로 결정하는 바로 그 순간.